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분당전시장의 장성기들입니다. 지금 이제 익스플로러 인기가 저희 전시장 쪽에 많이 배치가 돼서 지금 출고차 대기 하나 와가지고 고객님 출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플래티넘 그레이 색상 모델이고요. 지금 플래티넘 같은 경우 너무 극소량만 들어오고 재고도 적고 입항도 적게 되는 차량이어서 고객님들 최초엔 이제 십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받는 차량이었는데 지금 이월 초에서 말 정도 잠깐 재고가 조금 있었다가 지금 다시 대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고객님들께서 익스플로러를 항상 문의를 해주시는데 지금 현재 에스티라인은 소, 소량의 재고는 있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얼른 지금 계약 넣으시면은 받으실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백 퍼센트 확정권이 아닙니다. 플래티넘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기준으로 넣었을 때 정말 낮은 확률로 차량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물론 옵션 빠지는 모델 같은 경우 기다리시면 언제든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옵션이 빠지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같은 가격에 그래도 옵션 있는 차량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때문에 지금 그래서 화이트 에스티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든 한번 받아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연락 주시면은 뭐 조건적인 부분도 그렇고 차 배정 받는 것도 그렇고 제가 최대한 노력해가지고 고객님이 차량 배정 받으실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 차량 같은 경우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칠 인승으로 돼 있고요. 가죽 색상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는 근데 이 에스티 라인이든 플래티넘이든 실내 색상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약간 자줏빛이 나오는 색상이 들어가 있고 에스티 같은 경우는 기본 블랙으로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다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착좌감이나 이런 부분이 더 편하다고 보실 수 있고, 이제 일열의 통풍 시트가 지금 있는 재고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뭐 어쨌든 옆에 저희 시승차 블랙 에스티 라인이 준비가 돼 있고, 뭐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시승은 전국 어디든 가능하다 보니까 항상 연락만 주시면 제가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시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그 플래티넘 출고기를 작성을 해봤고요. 항상 어떤 조건이든 어떤 서비스든 제가 최고로 고객님들 모실 수 있으니까 한 번만 연락 주시면 한번 비교해 보시고 만족스럽다 하시면 계약해 주시고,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배정 받는 게 우선순위다 보니까 하루빨리 단 한 시간이라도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분당전시장의 장선기였습니다.